우크라이나 유엔 대사가 유엔 긴급특별총회에서 우크라이나 침공에 투입됐다가 사망한 러시아 병사의 문자 메시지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내용에 따르면 사망한 러시아 병사는 처음에 전쟁에 참여한다는 사실조차 모른 채 투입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러시아 측은 모든 게 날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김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엔이 25년 만에 긴급 특별총회를 열었습니다. 러시아 규탄 결의안을 채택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날 자리에 참석한 세르게이 키슬리치아 우크라이나 주 유엔 대사는 한 러시아 군인이 사망하기 직전 어머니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이 병사는 무슨 일이냐는 어머니의 질문에 나는 우크라이나에 있고 진짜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고 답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모든 도시를 폭파시키고 민간인들을 공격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메시지를 낭독한 키슬리치아 유엔 주재 우크라이나 대사는 눈시울을 붉힌 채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맹비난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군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고 있는 가운데 생포된 러시아 군인들의 모습이 담긴 영상도 공개했습니다. 지금까지 러시아 군인은 약 3,500여 명이 사망했으며 200여 명은 포로로 잡혔다고 우크라이나 정부가 밝혔습니다. 이날 유엔 총회에선 러시아의 국제금융결제망 퇴출에 이어 에너지 제재 등 추가 제재를 내리는 것을 검토했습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